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 십칠 강째죠. 그래서 오늘은 음, 지금 보이시는 이제 어, 손잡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떤 기능을 사용하냐면 어떤 기능을 사용하냐면 이 지금 피처 어, 스윕, 예, sweep OPS 기능을 사용할 거고요. 어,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 사항은 뭐냐면 어, 경로와 스케치가 따로 분리, 어, 이게, 어, 스케치 프로파일과 경로 스케치가 따로 분리돼야 돼요. 그래서 스케치가 두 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sweep을 쓸 때는. 근데 지금 원형 프로파일이라고 있는데, 만약에 원형 프로파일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어, 이제 경로만 있으면 돼요. 근데 원형 프로파일이 아니라 스케치 프로파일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제 그 스케치 프로파일과, 그러니까는 내부가 닫혀 있는 그 스케치와 그리고 어, 저기 이제 경로가 지정이 돼야지 이제 sweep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 안에는 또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요. 어, 이거는 뭐 다 설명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일단 기본적인 기능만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하나하나 좀 만져보시면서 익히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설명드리면은 스케치 프로파일과 원형 프로파일에 대해서는 아까 조금 앞에 설명을 드렸어요. 스케치 프로파일은 내가 스케치한 그, 그 스케치가 닫혀있는 내부 영역이 존재하는 스케치로 어 이제 경로에 따라서 만드는 거고요. 원형 프로파일 같은 경우는 경로만 있으면 되고 원형 프로파일의 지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경로만 있으면 원형 프로파일의 지름을 지정해서 그냥 이제 경로만 지정해서 그, 그 경로를 따라 이제 sweep이 어 생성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안내 곡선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제 그 프로파일을 만들고 나서 그걸 안내하는 곡선인데요. 저거는 조금 내용을 한번 어 참고를 해서 나중에 한번 얘기를 드리는 걸로 하고, 뭐 옵션에서도 옵션은 뭐 경로 따라 뭐 프로파일 꼬임, 방향, 뭐 탄젠트면, 병합 뭐 이런 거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대해서는 뭐 지금 더 이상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시작 및 끝 탄젠트, 저거는 시작과 끝에 탄젠트 유형을 좀 정해주는 거거든요. 저거는 뭐 시각적으로 바로 드러나는 거니까 한 번씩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sweep에 대해서는 지금 사진, 어, 중앙에 있는 그, 어, 사진을 보게 되면 지금 메쉬라 그러는데, 이제 요소를 메쉬라 그래서 그 이제 하나하나 나눕니다. 거기 절점을 통해 가지고. 그래갖고 지금 저렇게 메쉬 형태로 표현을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 어떻게 이제 그 sweep이 지금 만들어진 게 경로를 잘 따라가서 곡률이라든지 표면 깨짐이 없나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뭐 얼룩줄 옵션을 통해서 확인할 수도 있고, 뭐 곡률 표시를 통해 가지고 이제 어떻게 이제 프로파일이 형성됐고 그 스케치를 통해서 어, 곡률이 잘 만들어졌나 뭐 그런 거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색도 나오고요. 그리고 색 편집도 가능합니다. 뭐 배율, 밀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뭐 이런 내용이니까요. 그래서 뭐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모델은 지금 요거고, 그 다음에 요거 끝나고 나서 시간이 좀 되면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엄청 간단하니까요. 클립입니다. 그래서 클립에 대해서도 한번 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주의사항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두 개를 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SolidWorks를 키시고요. 그 다음에 파트 들어가겠습니다. 파트 들어가시면 어, 좀 빨리 할게요. 아마 항상 조금 제가 말이 많아서 좀 늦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은 스케치를 하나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원점 잡으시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사각형을 하나 만들고요. 그래서 닫힌 프로파일 영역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삼 점 오를 그릴게요. 삼 점 오를 하나 그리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소 잘라내기를 통해서 지능형이에요. 저는 뭐 원래는 이제 근접 잘라내기를 잘 쓰는데 어, SolidWorks 하면서 조금 이제 지능형이 좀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익숙해지면 편하시니까 자주 사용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치수는 음, 치수는 전체 높이 같은 경우는 사십오고요. 어, 그리고 여기와 여기가 십육입니다. 십육이고요. 그리고 여기와 그 다음에 음, 지금 여기와 어, 치수가 아, 중간점으로 되어 있지 않네요. 중간점으로 되어 있지 않고 여기와 여기가 십입니다. 십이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르세요. 아, 컨트롤이 아니죠. shift입니다. 아니면 여기 중간점 나오면 여기 중간점 클릭하시고 이렇게 클릭하셔도 될 거예요. 사 이렇게 해서 하시고요. 지금 근데 일단은 저게 안 됐어요. 어, 지금 구속이 안 됐는데, 아, 요쪽이 구속이 안 됐네요. 요거를 수직을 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또 구속이 왜 안 됐을까요? 지금 여기 그 폭이 지정이 안 됐네요. 폭 같은 경우는 음, 폭 같은 경우는 예, 이십오네요. 어, 이십오를 입력하고 싶어서 제가 요거를 중심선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클릭하시고 여기선 클릭하시고 중심선 이제 보조선 밖으로 넘어가세요. 이십오. 그러면 이제 구속이 됐습니다. 그리고 회전, 얇은 피처 생성하냐고 물어봤죠? 그냥 닫았습니다. 그래서 확인 확인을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음, 아, 제가 좀 빠뜨린 부분이 있네요. 어, 여기서 필렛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스케치 필렛이네요. 피처로 들어왔네요. 스케치 편집 가셔서 필렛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 꼭지점 뭐라고 안되면 뜨는데, 어, geometry 뭐 삭제해야 되고 옮겨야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지금 그 구속 조건이 조금 바뀌어서 그럴 거예요. 아니면 필렛 때문에. 그래서 여기 필렛은 오로 주겠습니다. 어, 저런 거 나오면 일단은 확인 누르시고 진행하시면 돼요. 너무 어려워하지, 마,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시고 다시 확인. 그러면 필렛이 반영이 됐어요. 아까 없던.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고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제가 잠깐 화면을 좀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디를 볼까요? Front view를 볼게요. 그리고 컨트롤 팔 눌러주세요. Front view를 보고 제가 좀 크게 키웠어요. 여기서 스케치를 입력하시는데 요걸 입력할게요. 직선 홈. 요것도 그때 기능은 설명 한번 드렸어요. 더 드리진 않을게요. 그리고 요거에 요걸 할게요. 전체 길이. 전체 길이로 하시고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늘리시고. 그러면 일단 음, 여기 가운데부터 중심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백칠십인데 나누기 이 하겠습니다. 전체의 길이에요. 지름이. 그리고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십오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삼십입니다. 그 다음에 높이는 음, 높이는 지금 아, 조금 올려야 되겠네요. 아니면은 이거를 스케치 잡고 조금 올려야 되겠습니다. 올리고 지금 선들이 요소가 좀 많이 잡혀서 그런 것 같은데 다시 치수를 넣을게요. 지능형 치수, 끝점, 그 다음에 여기 중심점, 그리고 높이는 육. 네, 그러면 일단 완전 정의 됐습니다. 또 완전 구속이 됐어요. 그렇게 해서 만드신 다음에 여기서 또 회전을 클릭을 해 주실게요. 여기서 회전 요거. 근데 지금 저희가 축을 안 만들었잖아요. 회전은 항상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축이 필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축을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면 귀찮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회전체를 먼저 만들어 놨으면 이제 임시축 보기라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임시축으로 이렇게 해서 회전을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임시축을 통한 어, 지금 하나가 만들어, 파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어, 그리고 임시축 보기를 끌게요. 어, 조금 네, 머리가 아플 수도 있으니까요. 화면 볼 때 깔끔하게 봐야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지금 여기에다가 경로를 하나 그려야 돼요. 저희가 이 연결할 거를. 그래서 보기 표시 유형을 어, 요렇게 바꾸겠습니다. 요렇게 바꿔주시고 여기서 어, 스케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기존에 있는 스케치를 잠깐 보이기를 할게요. 왜냐하면 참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참조점이 필요해서 어, 여기서 보이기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은 여기서 가셔가지고 어, 요 스케치를 누르셔도 돼요. 스케치 보기 이렇게 해서 하신 다음에 일단 plot은 어, 플랜은 여기 요걸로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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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첫 번째 스케치랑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그리시고 그 다음에 한번 들어갔다가 아크를 통해서 하나 그리시고 그 다음에 한번 나갔다가 아크 통해서 한번 또 반대로 꺾어서 한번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직선, 직선인데 직선을 어, 여기 중점에다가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구속이 안 들어갔네요. 그래서 수평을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이 선의 경우도 탄젠트, 아, 여기도 탄젠트 잘 들어갔고요. 그러면 일단 기본 스케치는 그렸고 여기다 치수를 이제 부여하겠습니다. 치수는 음, 여기와 여기 중간의 거리가 오십오, 오십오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십구, 네, 이십구 알입니다. 이십구 알이고, 음, 그 다음에 여기와 컨트롤 누르셔서 여기와 일치를 주겠습니다. 어, 근데 지금 아직 정의가 안 된 것 같아요. 어, 아, 잠시만요. 어, 잘못 정의가 됐네요.
컨트롤 Z, 어, 컨트롤 Z가 안 먹으면 네, 중간점을 빼고 잠깐 이렇게 보시고요. 어, 어디가 지금 문제가 있는지 한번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어, 원호는 요게 동등이어야 되네요. 여기가 동등. 네, 이렇게 주면 예, 어, 완전 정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스케치가 두 개 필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확인하고 나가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스케치가 경로가 하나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스케치를 관통하는 원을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플레인을 음, 어디로 잡냐면 아마 라이트로 잡아야 될 거예요. 어, 라이트로 잡아야 될 거니까 자, 어, 스케치를 일단 하겠습니다. 여기서 라이트, 라이트에다가 타원을 하나 스케치를 할게요. 타원을. 그래서 또 조금 보기 힘드니까 컨트롤 팔로 해서 네, 그 스케치 보기로 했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치수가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일단 임의로 그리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그 점을 찍어 주시면 돼요. 원호 타원 같은 경우는 치수가 지름이나 뭐 이런 건 집어넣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네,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구속이 되지 않았어요. 이거 구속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시냐면 요거 잡고 일단 여기랑 관통을 입력해 주시고요. 그러면 일단 중심은 잡힌 겁니다. 그 대신에 지금 또 안 잡힌 게 뭐냐면 어, 이게 아마 돌아갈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면 돌아가죠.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 점 잡고 수평을 눌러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돌아가니까 여기서 수평 구속을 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들고 또 빠져나가세요. 그 다음에 컨트롤 팔로 네, 제가 다시 면을 바꾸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칠로 네, 등각 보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제가 바꿀게요. 아, 여기서 일단 표시 유형을 요거로 바꾸고요. 지금 보면 스케치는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아마 지금 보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할게요. 음, 이렇게 하시고 스윕을 들어가겠습니다. 피처에 가셔서 여기 있습니다. 스윕. 스윕을 진행하고요. 이제 아이콘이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프로파일 선택하래요. 그러면 요걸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경로. 경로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뭐 얘기 드렸던 건 메쉬 위로 보기 뭐 이런 거 메쉬 밀도도 조절할 수 있고 얼룩줄, 얼룩줄 보이시죠? 그래서 뭐 이런 거, 그리고 곡률 표시는 뭐 이렇게 해서 그 만든 프로파일 형상의 곡률을 나타냅니다. 뭐 메쉬가 생성된 구간에 이렇게 곡률이 표시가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는 나중에 뭐 이렇게 선택 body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합칠 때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뭐 모든 body로 해도 상관없을 겁니다. 그리고 얇은 피처는 말 그대로 얇은 feature를 생성한다는 거죠. 지금 얇은 feature로 생성됐죠? 얇은 feature고요. 그 다음에 끝, 끝 탄젠트 유형 같은 경우는 경로 따라 하면은 끝에 모양이 좀 바뀝니다. 끝에 모양이 좀 바뀌어요. 이거는 지금 좀 표현하기가 좀 어려워서 어, 굳이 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지금 막 만져보시면 모양의 형상이 변하죠. 그래서 어떻게 형상을 만드실 건지는 지금 메쉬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만들 건지는 음, 조금 생각을 한번 하시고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옵션 만드시면 원하는 형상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한 번씩 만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확인을 일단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스케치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스케치는 제가 끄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어요. 그럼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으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만들었던 이제 그 팔을 패턴을 통해서 돌리겠습니다. 원형 패턴, 그리고 여기서 중심 축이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축보기 하시고 임시 축보기 하시고 이렇게 선택, 그리고 이제 만약에 요거 선택하서 잘 안 되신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하셔도 돼요. 그리고 동등 간격 수장은 세 개, 그리고 확인. 그러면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벌써 거의 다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드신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필렛을 누르시고 필렛에서 어 이제 그 삼이에요. 삼. 삼인데 에, 필렛 값은 삼이고 어, 어디 어디 집어넣을까요? 지금 한번 볼게요. 일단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는데 어, 지금 저기 안 나오네요. 필렛 옵션 중에 에, 선택 도구 뭐 표시 요게 있는데, 요게 뭐냐면 요거 누르면 저 창이 뜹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걸 선택할 건지에 대해서 이제 그 보여주는 거거든요. 자동으로 그 모서리 선이라든지 그런 걸 잡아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서 만약에 에, 될지, 요것도 자동이라는 것도 있는데 요 기능은 조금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막 요거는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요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 뭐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 지금 커요. 그래서 삼으로 변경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요게 있는데 요거 말고 저희 쓰던 거 그냥 쓸게요. 음, 어, 어디 보자. 그러면 지금 필렛을 어디 어디 넣냐면, 음, 그 이제 스윕으로, 어, 이제 가운데 축과 그 다음에 손잡이 부분이 연결된 부분 모서리 만들 거예요. 그래서 삼으로 넣는 대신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요렇게, 요건 모두네요. 요거가 맞을 것 같아요. 모두 오목형 모서리선, 요게 맞을 것 같네요. 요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요렇게 들어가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삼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삼 요렇게 하면 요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간단하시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모따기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는 모따기입니다. 모따기고요. 모따기인 대신에 이제 그 각도 거리가 아니라 거리거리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대칭으로 하고요. 그리고 한쪽은 사, 한쪽은 사, 한쪽은 이. 네, 입력했습니다. 어, 여기서 방향을 바꾸시고 싶으시면은, 어, 방향을 바꾸시고 싶으시면은, 어, 지금 옵션이 잠깐 꺼져 있는데, 어, 내용을 제가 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는 지금 이 옵션이 있는데, 어, 거기서는 지금 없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십칠에 나온 건데 오프셋 면이라고 해서 요걸로 작업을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여기에서 뭐 이제 대칭에 관한 것도 하-, 되니까요. 그래서 요걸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요걸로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요게 좀 유동적이라, 예, 오프셋 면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사랑 이, 그 다음 확인, 이렇게 하시면 요렇게 해서 지금 모따기까지 됐고요. 어, 그런 다음에 음, 저는 여기서 지금 하나 빠진 게 있는데, 어, 일단은 컨트롤 팔로, 컨트롤 칠이네요. 컨트롤 칠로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잠깐 이제 임시축은 숨기겠습니다. 임시축은 숨기고요. 네, 껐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윗면 잡으세요. 여기, 여기면 잡으세요. 그런 다음에 스케치, 그 다음에 컨트롤 팔 누르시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스케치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십오, 그리고 여기는 뭐 그냥 여기는 팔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원점이랑 수평을 이룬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정이 안 됐는데요. 어, 여기서 어, 지정이 안 됐는데 여기서 스케치를 한번 다시 볼게요. 스케치를 보고 여기서 요 선과 요 선의 중간점, 네, 요런 식으로 해서 구속을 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스케치 보기 끄고요. 그 다음에 돌출을 그 대신에 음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곡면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요렇게 만드시면 여기 그 필렛이 이제 그 곡면 곡선이 있는 이 부분은 어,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보여드리면 어, 지금 보여드리면 이거는 요렇게네요. 어, 요렇게 아니네요. 요렇게인가요? 아, 네, 요렇게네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떠요. 여기 안에도 뜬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도 지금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신경을 써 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어, 중간 평면으로 하셔도 되고요. 중간 평면으로 해서 뭐 십 밀리미터 정도 어, 이렇게 해서 작업하시면 이제 삽입한 상태의 파트가 만들어집니다. 그 대신에 지금 요게 관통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 스케치를 또 돌출컷으로 다시 쓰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 프로파일을 잡으시고요. 요 스케치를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잠깐 다시 스케치 보기를 활성화하겠습니다. 네, 활성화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내부 영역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관통. 그 다음에 확인. 그런 다음에 확인을 했으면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 보기 잠깐 끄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컨트롤 칠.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필렛도 조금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필렛도 이렇게 넣어주는데 삼이 좀 큰가 봐요. 그래서 일로 넣어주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손잡이까지 달 수 있을 정도의 그 필렛이 만들어졌고요. 아, 그 이제 손잡이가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 유동적으로 예, 사용하셔갖고 모델을 작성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오늘은 스윕은 중요한 건 이제 경로랑 그 다음에 그 프로파일 스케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 예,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조금 시간이 더 남으면 제가 클립을 작업을 해보고 싶었는데 어, 그건 조금 어려울 것 같네요. 그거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따로 부록을 만들어서 어, 가능하게 할 수 있도록 한번 진행을 해보고요. 아니면 이제 그 제가 어, 막강에 하기 전에, 그러니까 끝내기 전에 이렇게 도면을 보여드릴게요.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는, 보이시는 이제 도면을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저기 이게 지름이 빠졌네요. 지름 같은 경우는, 어, 일 파이입니다. 일 파이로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스케치 지금 보이시는 저 이제 스케치를 중심 기준으로 해서 스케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원형 프로파일을 사용하시든 스케치를 그냥 한번 해보시든 해가지고, 어, 진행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스케 필렛을 만드, 어, 이 G 클립을 만드는데, 제가 중요하다고 했던 점은 뭐냐면, 지금 간격이 보면은, 어, 제가 모델 잠깐 불러올게요. 모델을 불러올 건데, 요거는 내용을 해드리고 와야 돼요. 만드는 게 아니라 여기서, 어, 내용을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가야 돼서 제가 잠깐 모델을 불러오겠습니다. 원래는 만들라 그랬는데 만들기가 어려우니까. 자, 그러면 요걸 한번 볼게요. 아, 제 그림입니다. 제 그림을 뽑아놔가지고 지금 열리지가 않는다네요. 자, 여기서 모든 파일이 아니라 파트 파일로 보고요. 그 다음에 클립을 불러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든 다음에 지금 문제가 뭐냐면, 아, 이거 같은 경우는 SolidWorks 쓰시는 분들이라면은 가끔 이런 질문이 와요. 그래서 이 부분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보면 일 파이라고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일 파이예요. 일 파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 간격이 일 점 오잖아요. 일 점 오잖아요. 근데 만약에 일로 만들면 여기에 모서리와 여기에 원형과 닿겠죠. 그럼 제가 여기 일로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컨트롤 Q를 눌러서 강제 재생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형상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오류가 생기는 거죠. 왜냐면 이 스케치가 이 스케치에 닿기 때문에, 이 프로파일 영이 이 프로파일과 닿는데 여기에 그 알 수 없는, 표현할 수 없는 그 엄청 그 이제 얇은 접점이라 그러죠. 접선이 생기는 거죠. solid 모델에서. 그렇게 되면 이제 형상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간과를 하셔야 돼요. 항상 만들 때 조금의 여지가 있을 수 있도록 스케, 그 스케치를 좀 띄우시거나 아니면은 어 조금의 한 영 점 영, 영 점 영오라든지 공차를 좀 주셔갖고 파트 모양을 조금 살짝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겹치는 부위에 대해서는 어 이제 표현할 수가 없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혼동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에 대해서 좀 중요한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이 그 클립 형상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